the other thing that stops people is bitterness 자 마지막으로 어, 사람들을 멈추게 하는 나쁜 것이 쓴 뿌리예요 bitterness 쓴 뿌리 when you've gone through so much with different people 많은 사람들과 많은 것들 경험하다 보면 it is easier to come to a place where you develop bitterness 굉장히 쉽게 이 씀뿌리의 자리에 오게 됩니다 you get angry. 아, 화가 나기도 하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네 가지가 여러분들로 하여금 믿음 안의 기능을 갖지 못하도록 할 거예요 믿음을 가져, 믿음을 가져, 믿음을 가져 라고 얘기하는 건쉬워 아 그리고 다른 그리스도인들을 감명 주기 위해서 저 믿음 있어요, 믿음 있어요, 믿음 있어요. 얘기하는 건 쉬워요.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요, 여러분들의 믿음이 정말 강하게 자라기 위해서는 어딘가를 떠나야 되거나 나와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저는요, 어떤 그리스도인들이 자신들이 그리스도인이에요 또는 교회를 가요라는 것 때문에 한 번도 감명받은 적이 없어요. 제가 아는 것은요, 그들 안에 정말 온전한 능력이 있는 것요, 온전한 믿음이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마음 가운데 있을 때 온전한 어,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I mean, is, is, 자, 사실적으로 저희 어, 실실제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를 오지만 그들에게는 믿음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아직도 어, 정죄감에 빠져 있고요. 또 수치감에 있고요 This is with regret, 또 후회함에 있고요 또 쓴뿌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 것들이 우리 삶 가운데 막 일하고 있으면 도대체 어느 곳에 믿음이 있을까 이러한 이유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지만 그것에 합당한 결과를 보지 못해요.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그들 마음 깊은 곳에 이러한 문제들이 있기 때문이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들은 그들을 어떻게 생각할까라는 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두려움을 갖고 있어요. If you are going to w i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삶을 승리하고 싶다면, 이러한 문제들을 이겨내셔야 합니다.